고왕관세음진경 봉청 팔대보살 나무관세음보살 마하살 나무 미륵보살 마하살 나무 허공장보살 마하살 나무 보현보살 마하살 나무 금강수보살 마하살 나무 묘길상보살 마하살 나무 재계장보살 마하살 나무 지장왕보살 마하살 나무 제존보살 마하살 관세음보살 나무불 나무법 나무승 불국유연불법상인 상락아정유연불법 나무마반야바라밀 시대신주 나무마반야바라밀 시대명주 나무마반야바라밀 시무상주 나무마반야바라밀 시무등등주 나무정광비밀불 법장불 사자후 신족유왕불 불고수미 등왕불 폭포불 금강장 사자유희불 보승불 신통불 약사요리광왕불 보광공덕 산왕불 선주공덕 보왕불 과거칠불 미래형겁천불 천오백불 만오천불 오백화승불 백억금강장불 정광불 육방육불 명호 동방보강월전월 묘전음왕불 남방수군화왕불 서방조왕 신통염 화왕불 북방월전 청정불 상방모수정진보수불 하방선적월음왕불 모량제불 다보불 석가모니불 미륵불 아촉불 미타불 중앙일체중생 제불세계중자 행주호지상 급제허공중 좌우일체중생 강령하는 휴식 추야수지 심상구송차경 능멸생사고 소재지도 나무 대명관세음 관명관세음 고명관세음 계명관세음 약왕보살 약상보살 문수사리보살 보현보살 후공장보살 지장왕보살 청량보살 억만보살 보광왕 여래화승보살 염념송차경 칠불세전 즉설주왈 이바이바제 구화구화제 다라니제 니하라제 비리니제 마가제 질릉관제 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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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바이바제 구화구화제 다라니제 니하라제 비리니제 마가제 질릉관제 사바하. 시방관세음 일체제보살 서원구중생 칭명시래탈 야규지혜자 흥근위해설 탄시의년 독송구불철 성경만천편 염념신부절 화염불능상 도병입체절 애노생환이 사자변성활 막은차시여 제불불망설 찬경 고왕관세음 능구제구의 기미금난중 사자변성활 제불어불어 시공정례 지속만천편 중재계소멸 후복견신자 전공수지경 관세음보살 나무불 나무법 나무승 불국유연불법상인 상락아정유연불법 나무마반야바라밀 시대신주 나무마반야바라밀 시대명주 나무마반야바라밀 시무상주 나무마반야바라밀 시무등등주 나무정광비밀불 법장불 사자후 신족유왕불 불고수미등왕불 법포불 금강장 사자유희불 보승불 신통불 약사유리광왕불 보광공덕 산왕불 선주공덕 보왕불 과거칠불 미래현겁천불 천오백불 만오천불 오백화승불 백억금강장불 정광불 육방육불 명호 동방보광월전월 묘전음왕불 남방수군화왕불 서방조왕신통념화왕불 북방월전청정불 상방무수정진보수불 하방선적월음왕불 무량제불 다보불 석가모니불 미륵불 아척불 미타불 중앙일체중생 체불세계중자 행주호 지상급제허공중 좌우어 일체중생 강령하는 휴식 주야수지 심상구성차경 능멸생사고 소재제도 나무대명관세음 권명관세음 고명관세음 계명관세음 약왕보살 약상보살 문수사리보살 보현보살 허공장보살 지장왕보살 청량보살 흑만보살 포광왕 여래화승보살 염념성차경 칠불세전 즉설주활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아라제 비리니제 마가제 질릉건제 사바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아라제 비리니제 마가제 질릉건제 사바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아라제 비리니제 마가제 질릉건제 사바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하라제 비리니제 마가제 질릉건제 사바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하라제 비리니제 마가제 질릉건제 사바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하라제 비리니제 마가제 질릉건제 사바하. 시방관세음 일체제보살 서원구중생 칭명시래탈 야규지혜자 은근의해설 탄시의년 독성구불철 성경만천편 염념신부절 화염불능상 도병입체절 해노생환이 사자변성활 막은차시여 제불불망설 찬경 고왕관세음 능구제고액 이미금난중 사자변성활 제불어불어 시궁정례 지속만천편 중재개소멸 후복견신자 전궁수지경.
관세음보살 나무불 나무법 나무승 불국유연 불법상인 상락아정유연 불법 나무마반야바라밀 시대신주 나무마반야바라밀 시대명주 나무마반야바라밀 시무상주 나무마반야바라밀 시무등등주 나무정광비밀불 법장불 사자우 신적유왕불 불고수미 등왕불 법호불 금강장 사자유희불 보승불 신통불 약사유리광왕불 보광공덕 산왕불 선주공덕 보왕불 과거칠불 미래현겁천불 천오백불 만오천불 오백화승불 백억금강장불 정광불 육방육불 명호 동방보광월전월 묘전음왕불 남방수군화왕불 서방정왕신통념 화왕불 북방월전 청정불 상방무수 정진보수불 하방선적월음왕불 무량제불 다보불 석가모니불 미륵불 아척불 미타불 중앙일체중생 제불세계중자 행주호 지상급제허공중 좌우일체중생 강령하는 휴식 수야수지 심상구송차경 능멸생사고 소재제도 나무 대명관세음 관명관세음 고명관세음 계명관세음 약왕보살 약상보살 문수사리보살 보현보살 허공장보살 지장왕보살 청량보살 억만보살 보광왕 여래화승보살 염념성차경 칠불세존 즉술주왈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하라제 비리니제 마가제 질렁건제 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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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하라제 비리니제 마가제 질렁건제 사바하.
시방관세음 일체제보살 서원구중생 칭명시례탈 야규지혜자 은근위해설 탄시유인연 독송구불철 송경만천편 염염신부절 화염불능상 도병입체절 애노생환이 사자변성활 막원차시여 제불불망설 찬경 고왕관세음 능구제고의 기미금난중 사자변성활 제불오불오시고 응정래 지속만천편 중재개소멸 후복견신자 천공수지경 원이차공덕 보급어일체 속만일천편 중재개소멸. 나무관세음보살 나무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마하살.